하락 이후 기분 좋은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러한 반등 당연히 너무나 좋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상승의 폭보다는 좀 아쉬운 크기인데요. 그렇다고 지금 이 상승이 다시 전환되어 하락을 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제 기준에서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곳은 딱 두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미리 준비를 해야 하고 그 다음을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저는 정말 지금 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전보다 상승에 대한 구조, 추세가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이제 같이 이번 영상에서 다 관점 공유할 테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 리서처입니다. 반등이 나와주긴 했지만 큰 힘이 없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어느 한 곳에 멈춰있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지금 멈춰있는데 어느 한 방향성을 뚜렷하게 나타내고 있지 않으니 많이들 답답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저는 어제와 관점은 변함없어요. 저는 지금 딱 이 두 곳의 위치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는 어제 말한 첫 번째 위치이고 비트 4시간 차트 기준 202평선 저항을 받는 위치입니다. 어제 1차 저항 위치 202평선까지 97,455달러에서 97,555달러를 봤었는데 100에서 200달러 차이 정도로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중이고요. 당연히 여기를 뚫어야만 그 다음 위치 2차 저항인 상단 저항 추세선 10만 700에서 10만 800달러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여기를 뚫어야 돼요. 여기를 뚫어야만 우리가 기다리는 불장이 옵니다. 그게 아니라면 당연히 이 저항이 막혀 다시 한번 밑에 있는 지지선까지 열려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추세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추세선이라는 것 자체가 시장의 심리와 그리고 가격의 움직임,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 지금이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인지 횡보하고 있는 것인지 하락을 하고 있는 것인지 현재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추세선의 가장 기본적인 유형을 보면 이제 딱 세 가지로 분류가 할 수 있습니다. 저점을 최소 2개 이상 연결해 그린 상승 추세선, 고점을 최소 2개 이상 연결해 그린 하락 추세선, 저점이나 고점을 최소 2개 이상 연결해 그린 횡보 추세선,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추세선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이것만큼 간단하고 뚜렷하게 보여주는 것은 개인적으로 몇 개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비트 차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고점을 최소 2개 이상 이어봤을 때 하락하고 있는 추세선이 생깁니다. 이걸 뜻하고 있는 지금 추세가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이 저항에 막히고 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불장을 고려해 본다면 당연하게도 이 하락하는 추세선 저항을 뚫어줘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추세선까지 반등 당연히 나올 수 있지만 여기를 뚫어줘야만 우리가 기다리는 불장이 시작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때와 굉장히 비슷한 그림을 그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이때가 2024년 7월 30일부터 9월 17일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고점과 고점 최소 2개 이상 이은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200 이평선과 간격이 좁아지면서 마지막에 결국 돌파하는 그림, 저는 지금 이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때 이 추세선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비트는 신고가 갱신을 했고 이때부터 최고점 106K 부근까지 약 80% 이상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추세만 뚫어준다면 신고가 갱신은 나와주고 그 이상의 추가 상승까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 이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을 한다면 이 하단 추세선 라인까지 열려 있는데 그랬을 경우 90에서 89.4K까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이 나오더라도 저는 기회로 보는 이유가 지금 현재 고점과 저점이 동시에 낮아지고 있는 하락 쐐기형 패턴이 만들어졌고 이건 상승의 시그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패턴 안에서 위아래 흔들다 결국 큰 변동성으로 인해 상단 추세선 돌파까지 나와주면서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을 해도 기회, 상승을 해도 이 상단 추세선을 뚫기 때문에 기회로 접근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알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정말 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전보다 상승에 대한 구조 그리고 추세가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스텔라 루멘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주봉 차트이고요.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 2021년 11월부터 이어져 온 하나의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졌고 2024년 11월 4일에 만들어진 주봉 캔들이 추세선을 돌파해주면서 약 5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단 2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이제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2021년 4월부터 이어져 온 하락 추세선을 2024년 11월 11일에 만들어진 주봉 캔들로 시작을 해서 약 400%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리플과 스텔라 루멘은 게리 겐슬러 사임이라는 이슈와 또 여러가지 호재들이 묻어있어 이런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STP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STP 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은 하나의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졌고 저번 주 이 추세선 돌파까지 나와준 상태입니다. 지금 이 추세선은 2021년 11월부터 이어져온 추세선이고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데 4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 당연히 여기서 하락이 나올 수 있으나 지금 이 위치에선 분할 매수로 충분히 접근해 볼 수 있는 위치라고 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 고르기 너무 귀찮고 또 어떤 기준일지 헷갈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 전처럼 어떤 코인을 매매해야 할지 그리고 list up 이렇게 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통해 무료로 입장하셔서 참고하시고 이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시켜 좋은 결과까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내일은 더 좋은 내용 준비해 찾아뵙겠습니다.